자, 우리 게임을 소개해줄 게임보이 경욱이. 경욱아 나와봐라. 게임 준비해야지.
어, 뭐야 저분은?
아우, 멋있어 경욱이.
오늘의 게임은 링 게임입니다. 룰은 간단해요. 링을 던져 핀을 많이 넣는 사람이 이기는 거죠. 네.
좋았어. 아주 깔끔해. <laughs>
아, 근데 저 사람 왜 이렇게 멀쩡해요?
이거 받았어.
이런 사람도 있어야지.
아, 예.
그럼 고마워.
너무 예.
고마워 경욱이.
어?
<laughs>
<laughs> 아니 저게, 아니 미친 사람들만 있어요 왜?
야, 내 속옷 입지 말라고 해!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회장님?
오케이. 그럼 우리 게임보이를 소개해야지. 경욱아. 우리 경욱이 멋있어. 우리 경욱이.
오늘의 게임은 해적통 게임이에요. 먼저 황 회장이 여기 들어가고
내가
들어가야 돼요. 돌아가면서 칼을 찔러서 가장 먼저 황 회장을 튀어나오게 하는 사람이 지는 거예요.
황회장을 찌르면 되는구나. 어머, 우리 경욱이 어쩜 이렇게 깔끔하고 멋있어.
아, 근데 이 사람 왜 이렇게 멀쩡해 보여요, 이 사람은?
고마워 경욱아.
<laughs> 잠시만, 신발끈이 풀렸네.
<laughs> 아니 여기 뭐야 도대체? 아, 저 사람 눈에 초점이 없잖아 지금. 어, 뭐야?
어머, 우리 경욱이 멋있어라.
오늘의 게임은 섰다입니다. 각자 패를 나눠서 가장 먼저 높은 수가 나오는 사람이 이기는 거죠.
오, 깔끔해.
어, 근데 이 사람 왜 이렇게 멀쩡해 보이지?
그럼 멀쩡하지. 너야, 너 신발끈. 너 제대로 매라.
감사합니다.
어?
내 팬티!
네 거야?
입지 말라니까!
네 거였어? 어우, 경욱이 멋있어.
오늘의 게임은 고음 대결이에요. 돌아가면서 음을 높이다가 올라가지 못하는 사람은 지는 거예요.
어우, 깔끔해.
근데 이 사람 왜 이렇게 멀쩡해 보여요?
이런 사람도 하나쯤은 있어야지. 그 수고했어. 앞치마 벗고 퇴근하도록 해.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 여기는 아 무슨 멀쩡한 사람이 아무도 없어! 이씨.
내 스타킹!
세상에 시집을.
도둑놈!
어머. 어?
오늘의 게임은 고통 참기예요. 뭐? 서로 단계적으로 고통을 주다가 끝까지 소리를 안 내고 참는 사람이 이기는 거죠.
아주 완벽해.
아, 근데
괜찮았어요?
<laughs>
<laughs>
나래바에 왜 이렇게 멀쩡한 사람 있어?
이런 사람도 있어야지. 경욱아, 네 할 도리 다 했으니까 앞치마 벗고 퇴근하여라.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
어?
우와, 우와, 슈퍼 부인네!
오늘의 게임은 데시벨 측정입니다. 데시벨 측정기 앞에서 음식을 먹는데 좀 더 조용히 먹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측정을 위해서 모두 쉿.
아 근데 뭐야 이 사람 뭐 이렇게 멀쩡해 혼자.
그럼 이런 사람 하나 정도는 있어야지. 아 이거구나.
네.
그래 너도 실내에서 너무 더워 보인다. 코트는 벗고 일해라.
아, 죄송합니다.
응.
오늘의 게임은 고통 참기입니다.
아.
다리에 왁싱 테이프를 붙였다가 뜰 때 소리를 지르면 지는 거예요.
너무 좋다.
감사해요.
<laughs> 야, 야, 너 이거 비싼 거 아니야?
네.
그거 꼼대 그거.
뭐 이렇게 멀쩡해 사람.
아, 하나 샀습니다.
그러니까 너 이거 나 이거 벗어주고 가.
알겠습니다.
아 그래 그래. 어머, 진짜.
오늘의 게임은 고통 참기입니다. 격투기 선수에게 발차기를 맞고도 참을 수 있는 사람은 이기는 거예요.
세상에 깔끔하다.
아니 뭐야 이 사람 왜 이렇게 멀쩡해요 이거.
그럼 이런 사람도 있어야지. 너 이거 스케이트 샀구나.
네.
그럼 이제 일하자.
이래야죠.
그럼. <laughs> 잘한다. 잘한다. Triple, triple, triple 악셀.
아, 왜 이런 거예요 다 여기는?
너무너무 매력적이지?
오늘의 게임은 음악 맞추기입니다. 전주만 듣고 어떤 노래인지 맞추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오, 깔끔하네.
네.
아니 잠깐만. 근데 그래도 이렇게 뭔가 이겼으면 상을 줘야지. 트로피 같은 건 있어?
트로피 있습니다.
그래? 어디 있어 어디?
여기요.
무슨 코너에 멀쩡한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오늘의 게임은 진실을 말하기입니다. 거짓말 탐지기 위해 손을 올리고 진실을 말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어머 너무 좋다. 그 심판은 그 정의로운 심판은 누가 보나?
제가 봐야죠. 정의 이름으로 너를 용서하지 않겠다.
아우.
둘이서 라라라. 안녕하세요, 이석훈입니다.
오, 비슷하다.
네.
형 오랜만이에요.
누구예요?
LG워너비 김진호입니다.
죄송한데
다나카상, 다나카상.
다나카 です.
왜
다나카 です. 다나카 です. 다나카 です.
샴페인요. 많이 마셔요.
유튜브에서 너무 유명해.
다나카로 가, 다나카로 가, 다나카로 가.
근데 우리는 다나카로 가요.
머리가 너무 나리운이. 다나카 머리가 너무 나리운이.
다나카로 가요.
동엽이 형 혼자 못 웃으신데 지금.
형 보세요 이거?
못 웃으시.
보세요?
다나카 몰라요? 다나카?
왜 몰라?
X세대, X세대.
오케이, 도저 들어가세요.
오케이, 오케이.
보여 주세요.
양쪽으로 얘기해요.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알면 패스.
몰라?
아 이걸 아 오프닝 계속 했는데.
다나카상, 다나카상.
다나카
다나카상.
다나카.
샴페인요.
아 오프닝 계속 했는데.
아 오케이.
아까 뭐야, 오프닝 했는데 모르는 거야.
아까 했어. 동현.
동현.
다나카?
아 근데 성대모사를 해야지.
큐.
아, 다나카 맞아요?
큐.
고춧가루를 나르려 지금도 그게 또 그려 오이시쿠나레 뭐해 뭐해 뀨 예, 밑다 아, 저는 맞아 브라자 하자 점점점 점점점점 좋습니다. 저또 독하게 이게 아 니가 이렇게 싸. 야, 100%.
큐.
아, 다나카 맞아요?
큐.
에? 리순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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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북선, 거북선. 그렇다, 그렇다, 그렇다.
실패. 실패. 실패.
맨발의 기본이잖아. 맨발의
얘기했잖아 아까.
편집감이었어. 편집감.
다나카.
다나카 맞네.
안녕하십니까.
그렇지.
다나카입니다. 샴페인 파리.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경영. 이경영.
이경영이라니.
자, 정답 공개합니다. 정답. 디테일은 이분이죠. 나래 성공. 다나카, 다나카입니다. 우리는 ですね. 우리는 ですね. すごい.
스웩 있어.
진짜로 정말 잘하네.
아, 깔구나.
아, 다나카상 ですね. 다나카. 아, 진짜로네. 잘하네 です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すごい.
아마 저르저르 저르저르.
すごい.
뭐해 뭐해 그.
한국을 접수하기 위해 일본에서 오셨.
진짜야?
꼬츠미남.
다나카야?
다나카네. 다나카네.
히로키 다나카입니다.
와! 아니 다나카 이번에 그 엠넷에서 했어. 앨범 냈어.
와스레나이.
와스레나이.
아, 나 이거 들은 적 있는데.
히로키는 정말 일본 사람이에요?
히로키는 같은 뭐 계열이래요. 같은 계열이래요.
아, 오케이.
계열사.
이해했어, 이해했어.
히로키는 떠났고. 히로키는 떠났어. 왜냐면 빚 갚아야 된다고.
빚 갚아야 된다고. 예, 지금 시부야 쪽에 있다고 합니다.
아, 돌아오실 거예요 아마.
다나카와 함께할 노래는 2018년
옛날 거구나.
디지털 싱글 앨범의 노래 멋입니다.
멋?
멋.
고춧가루를 나를
히로키 다나카의 멋. 다같이 다나카는 고춧가루 날려 강냉이 더 크게 터뜨려. 으싸.
노래가 좋아 근데.
이 형이 음악 좋아하잖아.
오늘 내가 좀 멋있어 보여. 오늘 내가 좀 섹시해 보여.
괜찮은데?
어? 하체 운동 하체.
뭐라고?
하체
왜? 야, 발음 좋아요.
가사가?
오늘 내가 좀 멋있어 보여.
내가 좀 멋있어.
오늘 내가 좀 섹시해 보여.
내가 좀 섹시해 보여.
랩을 신나게 했네.
포샵 따위 너는 필요 없는 걸.
포샵 따위 너는
오늘 내가 좀 섹시해 보여.
좋아요.
이거 안 줘도 돼.
자, 노래 좋아요.
이제부터.
언젠간 넘어가겠지 난 아직 설렁. 난 너의 필요 뺏기는 내 팔로우. 귀여운 늑대 여기 있어.
적어주세요.
나쁘지 않은데?
어디 생각보다 좀 들리는 것 같은데.
들려요?
네. 어디 생각보다 좀 들리는 것 같은데. 네.
자, 일단은 기본 정보 드리기 전에 글자 수부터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글자 수 보여주세요. 33글자입니다.
나쁘지 않아.
33글자.
다 맞는 거, 이 정도는 다 맞는 것 같고.
미소로는 말이 안 되는 게 그러면은 원샷이.
맞아.
네, 그러니까 솔로로 했기 때문에
확실한 것 같아요.
여기도 여기 있어로 바꾸면 맞는데
맞아요, 맞아요. 여기 있어.
이 노래는요, 상대방을 느끼하게 유혹하는 내용입니다.
느끼하게?
앞부분 가사입니다. 뒷부분 가사입니다. 스타 follow. Follow죠, follow.
아, follow.
인스타 팔로워.
그리고 갑자기 하체 운동, 하체 스커트. 왜 이 가사가 들어가는지
이게 뭐지?
아니, 팔로우를 폴로라고 읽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근데 아마 일본식 외래어 발음으로 노래를 했을 것 같아.
그 일본식이야?
팔로우가 표준 한국식 발음은 폴로가 맞습니다. 폴로가 맞다고 합니다. 한국식 발음으로는
진짜 우리가 한국식이었던 거야?
옐로우도 한글로 표현할 때는 옐로우라고. 옐로우.
이거 라임인데?
아, 솔로 솔로 라임이네.
아, 라임이에요.
폴로.
라임이에요.
섹시 다나마이트 오늘 다나마 날 꼬실 수 있다는 미로 가시 탬버린 리듬.
에이.
오늘 내가 좀 섹시해 보여.
노래가 좋아. 노래 좋아.
유명해진 다음에 들으면 좋아.
오늘 내가 좀 섹시해 보여.
예. 지금이에요. 됐습니다. 먼저 신동엽 씨부터 발언권 가져갑니다.
진짜 안 들린다 근데.
자, 신동엽 씨.
100개가 뭐야?
자, 신동엽 씨.
뭐야? 뭐야?
뺏기는 뺏기는 내 발로.
깨는 내 팔로.
폴로 폴로 폴로.
뺏기는 내 발로.
깨는 내 팔로.
폴로 폴로 폴로.
별로? 아, 별로?
뺏기는 내 발로 별로 별로. 이게 음절이 뺏기는 내
내가 있었어요.
그치, 뺏기는 내 발로 뭐 이런 거야.
네, 네.
아, 저 폴로는 무조건 들었던 것 같아요.
어디요?
마지막에?
네, 아니, 마지막 전에 그 귀여운 늑대 여기 있어 전에.
폴로.
네, 폴로가 아니라.
근데 나도 이렇게 들었어. 아폴로, 폴로.
뺏기는. 뺏기는.
뺏기는 내 발로.
뺏기는 내 팔로, 팔로를 뺏긴다.
그러니까 인스타 팔로우를 뺏긴다.
맞다, 맞다.
뺏기는 폴로.
근데 뒤에도 나오는데 또 폴로가 나온다고?
근데 이렇게 되면은 앞가사를 안 알려주거나 뭐 그렇게 할 텐데.
뺏기는 보다는 100개는 같은 느낌이었던 것 같아.
100개?
100개? 근데 그렇게 했으면 숫자가 있을 거라고 얘기했을 거야.
아, 그렇네.
어.
야, 이거 골드찬이 지금.
아, 근데 어우, 저거 뭐지? 진짜 저렇게.
근데 영어가 없잖아, 이렇게 하면.
뺏기.
난 너의 무슨 로가 저게 영어일 것 같은데 나는.
간단한.
아니 저기 그 봄씨, 이 영어가 그 많이 쓰는 영어예요?
좀 어려웠어요.
에?
아, 쓸 줄 알아요?
쓸 줄은 아는데 어려워.
스펠링으로 쓸 줄 알아? 스펠링으로?
예? 아, 그럼 스펠링으로 쓰지 뭘로 써요?
스펠링으로 쓸 줄 알아?
자, 자료 주세요.
아, 그러면 필로?
자료.
근데 난 너의 뭐라 그랬어?
아, 영어 두 개, 영어 두 개.
느끼하게.
아니 어차피 곡 설명 요 가사에 대한 설명 맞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많이 좀 느끼한 영어 없냐?
난 너의
킬러? 진짜 킬러야?
난 너의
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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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러 필러 필로 필로
필로? 필로?
필러요?
난 너의 필로.
필러 느끼하게 여기 필러.
난 너의 필로.
난 너의 필로 짝이.
그렇지.
난 너의 필로 붓기는 볼로?
에이, 붓기는 호박이지.
태연아, 이건 네 캐릭터가 아니야.
난 너의 필로.
펴지는 내.
어?
붓기는.
어? 깜짝이야.
붓기는.
어? 깜짝이야.
붓기는.
아니야.
뭐야?
아이 형님 필로?
필러라고요?
이게 지금 혹시 필러라고 해가지고 이게 느끼한 멘트가 없다고 그랬잖아. 근데 그래서 필러?
Pillow, pillow, pillow.
그러면 그것도 옐로우처럼 pillow로 끝나야 돼요. 그러면 그것도 옐로우처럼 pillow로 끝나야 돼요.
Pillow 베개?
베개.
그죠? Pillow면.
아 그럼 뺏긴 애는 배. 아 그럼 뺏긴 애는 배.
베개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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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개는이래.
베개는! 베개는! 난 너의 pillow, 베개는 내. 난 너의 pillow, 베개는 내.
발로.
발로!
발로.
발로!
발로.
발로!
발로.
발로!
베개 내 팔로 800에 베개 내 팔로 800에
800에
맞는 거 같다. 맞다.
와, 나 소름! 완전 느끼한.
베개는 내 팔로.
느끼해서 살 수가 없어. 느끼해 미쳐버릴 것 같아. 이거야, 이거.
진짜 어려워.
이거네.
끝났다, 끝났다.
이거네.
야! 아직 결정이 안 났습니다. 아직 결정이 안 났고.
이제 가요?
자, 불러주세요.
언젠가 넘어가겠지 난 아직 솔로 난 너의 필로 베개는 내 발로 귀여운 늑대 여기 있어.
잘한다.
결과 보여주세요.
와, 너무 되게 놀토 초반 같아. 되게 오늘 느낌이.
자, 과연.
야, 기적의 한 방이다 이거. 와.
우리 진짜 1라운드 맞추는 거 진짜 오랜만일걸요?
1라운드 이렇게 다 서 있는 것도 오랜만이야.
보여주세요.
빨리!
빨리!
아, 빨리!
대박이다!
이건 진짜 미쳤다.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아, 된다고? 와, 이거 시원하게 풀린다고?
아, 말도 안 돼.
진짜 말도 안 돼. 언젠간 넘어가겠지 난 아직 솔로. 난 너의 필로 베개는 내 발로 귀여운 늑대
베개는 내 발로, 베개는 내 발로, 베개는 내 발로.
형 너무 위험해. 베개는 내 발로.
최고의 모델 정혁 씨가 맛 표현을 다나카상으로 준비를 또. 예. 오!
そうですね。そうですね。 다 같이 주문 외워보겠습니다.
오.
おいしくなれおいしくなれおいしくなれ萌え萌えキュン。
하지마라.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뭐해 뭐해 균 소메크 스그르 아나타노 메네 추.
아, 근데 진짜 요즘 진짜 핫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다나카상입니다. 어눌한 한국말, 한국 문화에 생소한 일본인 컨셉으로 많은 웃음을 주고 있는 다나카상이 그 주인공입니다. 그의 또 하나의 웃음 포인트는 90년대 말, 2000년대 초반 일본을 연상시키는 촌스러운 스타일이죠. 자, 일본인들조차 아, 옛날 일본에서 저런 스타일의 사람 본 적 있어요. 90년대 일본 남자 스타일이랑 완전 똑같아요. 라며 놀란다고 합니다.
그게 포인트인 거죠. 요즘에 이제 너튜브 세상이 또 다른 유니버스를 만들다 보니까 부캐들이 사랑을 많이 받고, 근데 부캐 하시는 분들 보니까 진짜 연구 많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본캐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이 캐릭터의 본체는 개그맨이자 힙합 그룹인 나몰라 패밀리 패밀리의 개그맨 김경욱 씨. 오늘도 술로 밤을 채우고 이 바비킴을 패러디한 바보킴이라는 배역으로 큰 인기를 끌었던 바로 그분입니다.
기억나죠?
그쵸. 네.
그러다가 이제 공개 코미디 인기가 조금 저물면서 어디 갔지가 됐는데 이제 너튜브에서 다시.
그러니까 오늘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걸로 아, 그분이 이분이었어?
예. 그런 분들 많을 거예요.
라고 하신 분들도 꽤 계실 거예요. 자, 지금은 핫하게 떠오르며 너무나도 많은 인기를 끌고 있지만 하지만 처음부터 다나카상이 인기가 있었던 건 아니었습니다. 그의 지독한 컨셉이 시작된 것은 2018년.
18년이네.
저 컨셉이 저 때부터 시작이 됐던 겁니다.
와, 오래 했구나.
다름 아닌 햇수로 5년 전. 자, 무인기 무관심 속에서 오랜 세월을 그가 버틸 수 있었던 이유.
다나카 정말 오랜 시간에 사람들이가 인정도 안 해주고 찾아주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다나카 내 자신이가 행복하고 즐거우니까 그것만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도 자신의 것을 믿고 끝까지 밀어붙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언젠가 세상이 나를 알아줄 것이라는 믿음으로 단 한 벌의 옷과 가발로 버티고 버티고 버틴 겁니다. 자, 뒤늦게 빛을 발한 다나카에 대해 누리꾼들은 한움을 5년이나 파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라며 찬사를 보내는데요. 자, 개그의 아이콘에서 희망의 아이콘이 된 다나카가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고 합니다.
다나카 5년 전부터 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 희망을 잃지 않고 꾸준하면은 여러분들이도 다나카처럼 멋지게 살 수 있어. 파이팅!